현만입니다. 지금 배터리가 별로 없는데 어쨌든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직접 만든 맵에서 다른 님들이 와가지고 하는 걸 한번 해볼 텐데요. 거의 다 제 맵을 부시더라고요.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요렇게럼 이렇게 게임 가입을 하면 제가 아까까지 엄청 제가 어떨지 모르겠네요. 아까 죽었는데 그대로네. 인벤토리 아무것도 없다. 망했어요. 아까 엄청나게 인챈트를 해놨는데 그 인챈트가 다 사라져버려. 안 돼. 나 죽을래. 누가 들어왔나? 그런지도 모르겠어. 일단 지나가고. 이런 식으로 흙 3개를 파줘가지고 이렇게 해서 집으로 들어가야지. 제가 만들었는데 제가 아까 침략자들에 의해 집을 뺏겨버렸거든요. 드디어 돌아왔다 내 집. 완전 얼마만에 보는 내 집. 거기 화살 다 있겠지? 다행이다. 내가 이렇게 챙겨놔서. 안 챙겨놨으면 저 이미 끝이었어요. 이렇게 하고 일단 대충 만들고 이렇게 해놓고 제가 뭘 만들 거냐 하면은 아, 나갈 수가 없구만. 좀 망했습니다. 전 끝이. 저 세상으로 가서. 어? 나갈 수 있는 것 같아. 안 되겠다. 뽀사버리고 싶다. 아, 계속 이렇게 지금 별로 배터리가 없어가지고. 누가 들어왔다. 망했다. 아! 안 되겠다. 지금 정으로 바꿔놔요. 실제로도 지금은 한 정오쯤 됐으려나. 아, 여기서 탈출을 못해. 내 집에서 제가 탈출을 못하네요. 난 바보. 몰라, 그냥 이렇게 해놔. 전 망했어요. 어떤 놈한테 뺏겨가지고 완전히 박살나버렸어요. 제 그 명예를 그놈의 화살 때문에 다 죽어버렸어요. 거의 다 됐다, 거의 다 됐다, 거의 다 됐다. 오케이. 제 집이 그냥 다 들어올 수 있는 집이 되고. 그냥 이렇게 하고. 수박을 먹는 게 아니고 쌓고 올라가는 종류로 쓰고 있어요, 지금. 괜찮아. 나는 아직 방장의 권위를 잃어버리지 않았어. 여기에 내 무기가 있다고. <laughs> 이 사람 뭐하나 흡하게 하네. 타. 아까 스티브란 사람이 들어왔거든요. 근데 그 스티브란 사람이 다 죽여버렸어요, 진짜. 누가 화살 쐈어? 그래, 끼어라, 잘 끼어. 끼인 상태에서 사망. 줄 수 없다.
전 막 이제부터 학살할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스폰 중입니다. 으짜, 으짜, 으짜. 제가 그리고 이 맵은 제가 다 만든 맵이에요. 여기 있는 모든 것을. 이 맵에 있는 거. 근데 다른 님들이 계속 흙파기를 하고. 원래 이거 신전과 경기장이거든요. 근데 제가 다른 거를 막 짓고 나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. 원래 이거 표를 받아서 가는 건데 지금은 늦어가지고 표를 안 받고 가겠습니다. 지금 긴급상황일 것 같아요. 애들이 막 뭘 쌤쳐갈 것 같아요. 역시 맞구만. 야, 하. 이렇게 해야 돼요. 안 그러면 저 망해요. 제가 오히려 학살당할 수 있어요. 그래도 이거라도 다행이다. 이거 없었으면 저 망했어요. 아, 코아 스킨 하는 사람이 가져갔네요. 아, 코아 스킨 바뀌었지. 코아님 스킨. 코아님 스킨에 싸볼까요? 아니에요, 그러기 싫어요. 근데 왜 이렇게 렉이 많이 걸리는지. 렉이 너무 심해요, 지금. <coughs> 죄송합니다. 감기가 걸렸어요. 따님들이 제 맵을 맨날 이렇게 하고 다녀요. 저 코아님 스킨을 때려잡던지 그렇게 해야 되는데 때려잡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다곡이 있어야 되는데 다곡이 없어요. 더 이상 못 올라가는데. 오케이, 명사수. 전 마쳤습니다. 위에 아예 다이아 갖고 집을 짓지 그래. 집을 안 지었고 그님은 죽었습니다. 아! 떠님은 때리기만 하면 죽어요. 왠지 알아요? 때리면 왜 죽냐면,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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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죽냐면 때리면 제가 맞았을 때는 여기 이 갑옷에 가시가 붙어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안 죽고 오히려 그님이 죽어요. 전 막 학살을 하고 다닐 거예요. 예전엔 안 그랬지만 지금 못 참을 것 같아요.
이님은 한 게 없으니까, 그러니까 안, 뭐야. 왜 때렸지? 그님이 오히려 안 좋을 텐데. 뭔가 불길한데. 아, 저기 위로 올라가도 어차피 전에는 흙파기를 해가지고 완전히. 아, 이제 방장의 세상이에요, 완전. 왜 이렇게 말을 더듬지? 전 영상에서도 많이 말 더듬는데 원래 제가 그렇게 많이 말 더듬는 편은 아니에요. 그리고 흙을 많이 파가지고 어떤 님들이 옛날에 흙집을 지어놨어요. 아, 그때 생각난다. 일단 신전으로 들어가 보죠. 제가 다 만든 맵이에요. 하나. 제 손을 안 거친 게 없어요. 아, 저 다이아 저거는 아침으로? 어떤 님이 아침으로 좀 바꿔달라고 그러네요. 아침. 일단 저쪽으로 끝까지 가서 저기에 왕가의 보물이 있어가지고 그걸 가져가가지고 그런가 봐요. 표 하나 갖고 다 쓰네. 내가 왔다. 어디서 상자 대치는 소리가. 안 돼. 전 도둑을 진짜 잡을 것입니다. 저 도둑놈. 도둑놈. 이 도둑놈이지? 응? 쏴버릴까? 역시. 그럴 줄 알았다, 씨. 왜 이렇게 보물이 많나? 다 만들어. 다 쌤표 갔어. 아이, 나쁜. 그래도 사람한테는 권위란 게 있으니까 권위라도 가지게 하자. 그냥 갑옷, 녹슨 거 몇 개만 넣어놓읍시다. 그것도 금레기 갑옷. 녹슨 거 아니라도 금레기는 필요 없거든. 근데 금레기 갑옷은 좀 필요 없는데 금레기. 근데 실제로는 금이 쓰레기가 아니고 <laughs> 엄청난 건데. 마크는 실제하고 달라요. 아이고, 계속 이러네.
흡파기를 만들려면 몇 분 더 걸릴 것 같은데 일단 영상 1편은 이 정도로 끝내고 그 다음에 다시 바꿔봅시다. 자, 이제 영상 1편 끝.